이게 도형인데 도형에 x라는 문자 대신에 마이너스 x라는 문자가 들어갔으니까 무슨 축?
Y축.
Y축 대칭인데 다시 또 y라는 문자도 마이너스 y로 바뀌었으니까 x축 대칭 두 번 일어났으니까 원점 대칭이 됩니다. 원점 대칭은 x축 한 번, y축 한 번 이렇게 해석해도 돼. 원점 대칭이라고 바라봐도 되고. 자, 이제 요거 해석해봐. X축으로 얼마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2.
Y축으로 Y만큼. L만큼.
Y축으로 y만큼? <laughs> 장난하나 지금.
Y축으로 이만큼. 아, Y만큼 Y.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Y Y.
마이너스 1만큼? 여기 봐. 아, 좀. 요 x에 뭐가 들어가야 돼? 요게 나오려면 x 마이너스 1이 들어가야 되지.
마이너스.
야, 니네 봐봐. 이 직선이지. 이게 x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킬 때 x 자리에 뭐 집어넣어? x 마이너스 1을 집어넣지. 그럼 봐, 거꾸로. x라는 자리에 x 빼기 1이 들어갔다는 건 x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켰다는 말이란 말이야. 동의해?
네.
니네가 지금 x라는 문자 대신에 x 빼기 1을 집어넣잖아. 그럼 빼기 1을 부호를 바꿔야 된다고. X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마이너스 1이 아니라. 한 10번 하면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y 여기서 이렇게 가려면 여기를 보란 말이야. 여기 y라는 문자 대신에 뭘 집어넣으면 얘가 되니? Y 마이너스 2를 집어넣어야 쟤가 될 거 아니야. 그러면 y라는 문자 대신에 예를 들어 y라는 문자 대신에 y 마이너스 2를 니네가 집어넣었다는 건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하길래 그런 거야. 이만큼 평행이동하기에 그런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갔다는 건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다는 뜻이라고. 그러니까 니네들이 지금 옮겨야 될 일은 첫 번째 원점 한번 대칭시키고 두 번째 x축 방향으로 1만큼 y축 방향으로 2만큼 평행이동시키는 작업을 해야 된다고. 이 해석을 못하면 이 문제를 못 풀어요. 그래서 내가 시간을 좀 소비하더라도 그거를 얘기를 하는 거야. 집에 가서 공부를 하라고. 공부.
공부 공부 공.
공부라는 게 뭐야? 배운 거를 익히는 거야. 학습, 배우고 습득하는 거라고. 익히는 거야. 집에 가서 곰곰하게 생각하면서 선생님이 해줬던 얘기들을 잘 적용을 시켜보라고.
네.
자, 그러면 이제 답을 해야지.
자, 이 문제는 쉬워. 왜 쉽냐면 도형을 옮기기는 옮기는 건데, 봐. 원이잖아, 지금. 이렇게 해서 도형이긴 하지만 이 형태가 원의 형태를 띠고 있고 중심의 좌표가 3,5란 말이야. 원은 대표점을 갖고 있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대표점만 옮겨버리면 된다고. 중심의 좌표 3,5를 옮겨 22번 하면 된다고. 원점 대칭시킨 거니까 x좌표의 부호도 바꾸고 y좌표의 부호도 바꾸고, 그 다음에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이거 점이야. X축으로 1만큼 여기 1만큼 추가하고 y축으로 2만큼 y좌표에다 2만큼 추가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 된다. 이해 갔어? 그러니까 이 그림에서 보면 얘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시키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그 다음에 x축 방향으로 1만큼 가고 y축 방향으로 2만큼 간 거라고. 대충 뭐 여기 그림이 이렇게 들어가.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 들어가. 그림이 이렇게 들어가요. 그런 걸 그 그림 중에서 찾으면 된다. 답 몇 번이야?
1번.
1번. 그렇게 찾는 거야. 알겠어? 무슨 말 하는지?
네.
그럼 니네들이 이걸 집에 가서 이제 숙제를 할 때 1390번 같은 거는 이 기역자 모양으로 돼 있잖아. 그지? 그럼 또 거기서 중요한 점이 어떻게 이동했는지를 니네들이 찾아가면 된다고. 해석만 해줄게. 2번 봐. 거기 1390번. 얘가 도형이야, 이것도. 얘가 이렇게 옮겨졌대. 얘가 나타내는 도형을 그림에서 찾으래. 그러면 자, 여기는 그냥 심플하네. 아, 요렇게 돼 있으면 이거 어떻게 하라고? 바꿔놓으라고. 헷갈리니까. 이렇게 순서를 이렇게 바꿔놓으라고. 그러면 앞에 것만 이제 먼저 보면 얘에서 무슨 일이 있어야 되냐면, 그러니까 너무 빨리 하려고 그러지 말고 천천히 하란 말이야. 여기서 이렇게 가야 돼. 여기만 보면. 그렇지? 그러면 문자 y의 문자가 마이너스 y로 바뀌었으니까 이건 대칭이 일어났는데 무슨 축 대칭이 일어나는 거야? X축 대칭이 일어나는 거야. 동의하셔요? 그 상태에서 다시 일로 가야 되니까 이제 도형이니까 또 뭔 짓 해? X라는 문자에 뭐가 들어갔길래 얘 되냐? X라는 문자 대신에 x 플러스 1이 들어가야 되죠. 그러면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플러스 1이 아니라고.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 그 다음에 여기 y라는 문자 대신에 뭐가 들어가야 얘 되니? 그러니까 y 빼기 2가 들어가야 된다. 동의하지? 그러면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이 아니라 y축 방향으로 플러스 2만큼 평행이동이 돼야 돼.
그럼 니네들이 주어진 그 도형 있잖아? 기역자, 기역자를 X축, X축 뒤집어 놓고 다시 X축으로 마이너스 1, Y축으로 2만큼 평행이동시키면 돼. 왼쪽으로 다시 올라가면 되지. 집에 가서 해봐 이거.
네.
자, 숙제는 233페이지까지야. 233페이지까지. 그 앞에 선생님이 문제 안 풀어준 거는 니네들이 거기 저거 보시고, 아, 내가 몇 문제 풀어주고 싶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풀어줘. 한번 해봐.
네.
모르면 질문해.
예.
어?
예.
다음 시간에.
카톡으로 질문해도 돼요?
네 행위를 하던가. 씨.